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평범한 20대 후반 취준생입니다. 저는 취업준비 과정이 단순한 취업을 위한 활동이라고 정의하지 않습니다. 취업을 위한 취업준비를 하면 너무 우울하잖아요. 이 기간은 삶의 과정 중 하나이고 커리어의 시작 단계다 라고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브이로그를 통해 저의 취준 성장 과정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단순한 자소서를 쓰고 면접을 준비하는 활동이 아닌 병렬적으로 경험을 쌓고 면접을 위한 자소서 작성을 하는 등 하루를 어떻게 채워가는가, 또 어제보다 오늘 더 성장하기 위한 피드백을 나눌 계획입니다. 저의 스토리에 대해 간단하게 나누자면 저는 또래보다 늦은 나이에 취준을 시작했습니다. 여러 다른 활동을 하느라 늦어진 것도 있지만 작년에는 모야모야라는 희귀병을 발병하고 치료하는 데 시간을 보냈습니다. 감사하게도 지난 3월 8일 술, 담배 빼고 남들이 하는 거 다 하면서 살아도 돼! 라는 피드백을 받고 왔어요. 유튜브를 통해 성장 과정을 공유하면서 같이 성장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저도 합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누군가에게는 도전이 되고 힘이 되길 바래요. 삶이 막연하고 팍팍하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기쁨이 있다는 것을 함께 발견하고 나누고 싶습니다. 부족하지만 같이 성장하는 시간이 되길 바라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빠빠이!